안녕하세요. 아성농원입니다. 오늘은 제가 어, 황금사철과 동백을 조금 따왔습니다. 흔히들 겨울 삽목이 잘 되지 않는다고 하는데요. 온도와 습도와 물만 잘 조절하면 사시사철 삽목은 잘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어, 물빠짐이 좋기 위해서 마사토와 상토를 섞으면 물빠짐이 좋아서 뿌리를 잘 내릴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음, 이것을 이제 네모난 상자에 넣어서 삽목을 해두면 음, 온도와 물만 잘 맞춰주면은 뿌리를 잘 내릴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음. 황금사철을 몇 개 따왔는데요. 어떻게 따듬냐면 이것은 음, 밑에를 많이 훑고요. 위에는 세 개, 네 개 정도 남겨놓고 따듬으면은 한 한 뼘 정도 됩니다. 이게 한 뼘 정도 되면은 꼬지가 사 센티미터 정도 꽂으면 되거든요. 흙으로. 그러면은 적당하고요. 이게 자를 때 항상 단면이 약간 엇비슷하게, 엇비슷하게 잘라야 되거든요. 이래야지 뿌리발이가 잘 되고요. 어, 이파리가 크면은 이렇게 잘라주고요. 딱 이 정도 됩니다. 이 정도의 크기의 삽목을 다듬어 주면은 이쁘게 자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따듬어서 자르고 네 개 정도 남겨놓고 자르고 이파리도 이렇게 크면은 잘라주고요. 위에를 잘라준 이유는 밑에 힘을 받쳐주기 위해서, 뿌리를 잘 내리기 위해서 위에를 잘라주는 겁니다. 이렇게. 황금사철 중에도 둥근 잎을 가지고 있는 황금사철과 이렇게 뾰족하게 작은 잎을 가지고 있는 황금사철이 있는데요. 어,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둥근 잎 황금사철이 더 샛노랗고 예쁜 것 같아요. 예, 이제 다 다듬어서 이렇게 네모난 상자에 마사토와 상토를 섞은 흙을 담아서 이제 꾹꾹 처음에는 눌러주고요. 이렇게 흙판을 만들어서 꾹꾹 눌러준 다음에 삽목을 할 겁니다. 이렇게 해서 음, 삽목은 한 사, 사 센티미터 정도 집어넣으면 돼요. 이렇게 이렇게 사 센티미터, 사 센티미터 정도.
음, 어느 정도의 간격을 두면서 이렇게 꽂아두면은 음,
그런데 상토는 어떤 게 가장 좋아요?
어, 거름기 없는 상토 그리고 마사토를 섞어서 물빠짐이 좋게 해주는 게 삽목에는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.
음,
물빠짐이, 삽목은 물빠짐이 좋아야지만이 뿌리발이를 빨리 하고 건강.
이 간격은 몇 센치가 가장 적절합니까?
가로 세로 이 센티미터 정도 떼어서 꽃꽂이를 해주면, 삽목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잎이 크면은 서로에게 부딪혀서 묽어져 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깊이가 어느 정도 들어가야 된다는 것을 어느 정도 지그시 눌러보면은 그만 넣어야 되겠다는 느낌이 와요.
그 선수들 얘기죠.
하다 보면 다 선수가 돼요.
온도는 몇이나 주는 게 제일 좋아요?
어, 삽목할 때 온도는 이십이 도에서 이십오 도가 가장 적합하다고 그래요. 근데 겨울에는 지금 이게 꼭 이거를 삽목을 해서 하우스로 들어가야 되겠죠. 오늘 지금 이게 한 이백 개 정도 따듬었는데요. 이 한 판에 다 들어갈 것 같습니다.
그건 뭐예요?
동백을 몇 개 끊어왔습니다. 이게 음, 옛날 동백 있잖아요. 꽃이 색깔이 아주 예쁜 동백입니다.
이건 뭐예요?
이것은 <laughs> 스카이로켓이라고 이렇게 따와봐서 꽂아보겠습니다. 이게 나중에 결과를 보여드릴게요. 뿌리가 얼마나 잘 내렸는지를. 온도와 물 관리를 잘만 해주면 뿌리가 내려서 내년 봄에 식재할 수 있습니다. 음, 이렇게 삽 삽목을 꽂아서 물을 음, 공기청이 안 들어가게, 공기가 안 들어가게 구멍을 메꿔주면서 듬뿍 준 후에 이제 하우스로 들여보내겠습니다. 음, 꽂을 때 구멍이 생기거든요. 그 구멍을 막기 위해서 물을 듬뿍 줘야 돼요.